야호.
야, 너네 이렇게 누가 이렇게 경박하게 웃으래?
구독, 좋아요.
네.
꾹.
종이꽃 만들어 본 친구들은 아마 요거를 사용해 봤을 텐데 이렇게 줄기서부터 내려오면서 돌려줍니다. 돌돌돌돌 말아줘요. 네. 한 줄로만 했어요.
내려가는.
그럼 우리 하나만. 어떻게 했어?
어려워요.
아니, 뭐 어려워?
어려워요?
아니, 뭐가 어려워?
아까 선생님이 옆으로 관통해달라 그랬는데?
왜 접착력이 하나도 없지?
응?
옆으로. 이러면 흔들흔들 안 거리지.
완전 프로 정신. 요리조리.
그렇게.
쌤, 저 팔,
아주 그냥 4K 고화질로 아주 못생기게 나오게 해줄게 아주 그냥.
얼굴 빨개졌어.
이렇게 해서
이거 보세요.
응?
쌤, 빨리 보세요. 쌤, 빨리 보세요. 와.
왜? 팔꿈치 왜?
세게 눌러지 않아요.
쌤, 항상 서 있어야죠.
네?
항상 서 있어야죠.
아니, 배터리도 없고 용량도 딸려요. 그래서 껐다 켰다 해야 돼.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 흘리시면 돼요. 커피물 너무 많이. 이거보다 반.
잘 되고 있는 거 맞아?
아니요.
아니야?
이거 봐요.
풀이 모자른다던가 커피물이 모자르면 얘기하면
아니, 왜 자꾸 이렇게 튀어나가?
방법이 있어.
더 줄게요.
아니요는 뭐야?
실패.
할 수 있어요.
풀 더 줄까요? 네.
풀 더 필요한 사람 손 드세요.
오, 성공.
이거 위에까지 해야 돼, 커피?
선생님, 커피를 어디다가 말하는 건가요? 어? 너 못 들었어?
어디까지 칠해요?
커피물. 옆면하고 여기 위에 면 나무. 밑에는 굳이 안 해도 되죠. 우리가 보여지는 부분에.
면봉이 죽어가.
작은 사이즈로. 가위는 내가 앞에 친구들 한 번씩 주면 뒤로 뒤로 해서 길이를 잘라보기로 할게요.
이 이름은 뭐로 할까요?
응?
이름 뭐 할까요?
아, 대충.
이름까지 하게? 어.
이걸
이름은
그렇기 때문에 잎도 자잘하고 줄기도 굉장히 얇아요. 수국은 어떻게 꽂을 거냐면 장미
개나리? 개나리가 아니라
뚜껑을 덮을 거기 때문에 옆으로 살짝 꽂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터지지 않고 이 친구처럼 이렇게 터지지 않고 가운데로 하면 이따
오, 됐어. 나 여기까지만 한 말이 아니었어. 가위 익었어? 이제 다 자를 거예요.
응?
이제 다 자를 거예요.
자를 거라고?
내가 마음에 들게 이렇게 했다면 밑에 아까 그
예쁘죠? 아, 왜 안 쌤, 열로 와주세요. 제 꽃의 앞은 여기예요. 뒤에 멋지죠? 예쁘죠? 아니야. 짱짱 만든 이거? 아니야.
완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수국에도 다시 뚜껑 닫으세요. 뚜껑은 인형은 앞쪽에.
아, 너는
네, 도망가야지 할 줄 알았더니 가족이 함께 모두 저녁 때 우리
역시 조명빨이구만.
쌤, 제 거 더 예뻐요.
아, 뻥치지 마. <laughs>
왜 이거 예쁜데? 저 제일 잘 만들었어요. 왜요? 아니요, 제가 더 잘 만들었어요. 아니야, 이 제이.
자, 펴봐. 뚜껑을 닫아주세요.
아니, 이거 너무 작은데? 서구야.
두 개 같이 놔볼까?
완성이 된 건가요, 선생님?
박스를 줄 거예요.
얘들아, 찍을게. 자, 하나, 둘, 셋. 잠깐만. 왜 안 눌려? 자, 다시, 다시. 자, 하나, 둘, 셋. 네.
잠깐만요, 불 끄고. 너무 열정적인 선생님 덕분에 우리 작품 나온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